안녕하세요. 꿈삐의 책 읽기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책 읽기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약 1년 전에 꿈삐 채널에서 낭독을 했던 윤흥길 작가의 단편소설 땔감 1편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유친 진짜 마지막 두둥님께서 특별히 이 소설을 배경으로 한 편의 근사한 애니메이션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어릴 적 꿈이었던 만화가에 도전하며 창작 활동을 이어나가는 두둥님의 영상에는 사람의 정이 듬뿍 흐르는 애니메이션 작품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 땔감에는 인물의 세밀한 눈빛 묘사와 소설 속 상황이 감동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영상을 처음 받았을 때 감격했던 시간이 생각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한 마음을 두둥님께 다시 전해드립니다. 책 읽기는 다시 녹음하지 않은 1년 전의 저의 목소리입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저의 예전 목소리의 낭독과 프로페셔널한 두둥님의 애니메이션 영상을 함께 감상하시는 즐거움이 크시리라 생각하는데요. 정성 가득한 귀한 애니메이션으로 새롭게 제작된 단편소설 땔감이 주는 감동의 시간 속으로 여러분 모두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땔감. 그런 일이 있을 줄 미리 예감이라도 했던 듯이 아버지는 당최 내키지 않는 표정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내가 알기로는 난생 처음 아버지가 저지르려는 나쁜 짓이었으니까. 그때 나는 알고 있었다. 이제부터 아버지와 내가 하려는 일이 일종의 도둑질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좀 더 솔직히 얘기해서 그것은 일종의 도둑질에 해당되는 정도가 아니라 명명백백한 도둑질이 분명하다는 사실도 나는 알고 있었다. 남의 물건은 터럭 하나라도 건드리는 법이 아니다. 언젠가 주인 모를 밭둑에서 손가락에 피가 맺히게 억세디 억센 바랭이 덩굴을 잡아 뜯다가 오동포동 속살이 들어찬 무밭을 보고 불현듯 시장길을 못 이겨 내가 한 뿌리 뽑으려 하자 아버지가 불쑥 던진 말이었다.
그 말이 부끄러움을 모르는 내 식욕에 재를 뿌렸기 때문에 나는 단박에 무르춤해져 가지고 말려서 아궁이에 넣을 바랭이를 뜯는 일에 도로 기를 쓰고 매달릴 도리밖에 없었다. 그런데 무 한 뿌리에 견주면 이제 곧 우리가 훔치게 될 것은 그 북더기로 보나 무엇으로 보나 징역을 살린데도 싸게 낫달 게 없을 지경이었다. 아버지도 참 많이 변했다. 어머니를 비롯하여 우리 식구 모두는 아버지의 변모를 하나같이 환영하고 있었다. 아버지의 변모를 안타까워하고 슬퍼하는 사람은 오로지 아버지 혼자뿐이었다. 구름 위로 우뚝 솟은 자기를 두엄자리까지 끌어내리려 음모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라고 아버지는 굳게 믿는 눈치였다. 든든히 먹어두어라. 사람 뱃구레가 비면 담력도 자연 허해지는 법이니라. 밥덩이를 듬뿍 떠 내 그릇에 덜어주면서 아버지가 말했다. 밥이라야 들척지근한 고구마 투성이 진 떡에 지나지 않는 것이었다. 이삭바심으로 얻은 쌀아기에다 고구마를 놓은 거라고 어머니는 곧잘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곤 했는데 사실은 어머니의 그 우겨대는 소리를 훌렁 뒤집어 놓으면 그것이 바로 올바른 순서가 되었다. 다시 말해서 고구마 솥에다 약간의 쌀아기를 섞어 지은 밥이었다. 하지만 뭐가 됐건 나는 사양하지 않았다. 아버지의 말이 옳았다. 만약 내 담력이 허해지는 날이면 이를 자주 그르쳐 젬병으로 만들어 놓을 염려가 다분했다. 저녁을 그럭저럭 마쳤다. 아버지는 많이 모자라는 담력을 숭늉 대접을 벌컥벌컥 들이켜 빈 뱃구레를 채우는 것으로 벌충한 다음 곧장 깜깜한 마당으로 내려섰다. 뒤따라 내가 밖으로 나갔을 때 아버지는 이미 출발한 채비를 갖춘 채 어둠 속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버지가 걸머진 것은 발채를 얹은 본격적인 지게인데 반해 내 것은 가마니였다. 해걸음 전에 아버지가 가마니를 띠를 묶어 멜빵을 달아놓았으므로 나 같은 약질이 짊어지기엔 아주 안성맞춤이었다.
괜찮으요? 어머니가 근심스런 목소리로 물었다. 하도 오랜만에 저보는 지게라서 어떨까 했더니 슬슬 옛날 가락이 나올라고 하누만. 누가 들어도 그 과장기를 충분히 눈치챌 수 있게시리 아버지의 목소리는 예사롭지가 않았다. 얼굴 표정을 숨길 수 없는 훤한 달밤이 아니기가 참말 다행이었다. 들키지 않게 조심하시유. 어머니의 목소리는 한꺼풀 더 근심스러워졌다. 식구들을 말짱 다 얼어 죽일 작정이냐면서 무섭게 몰아세우던 때와는 딴판으로 정작 아버지와 나를 떠내보낼 임시에 어머니는 걱정도 팔자로 많았다. 재수머리 없이 초장부터 그렇게 참깨방정 들깨방정 떠는 법이 아니여. 아버지가 평소에 그답지 않게 버럭 호통을 쳤다. 들킨다는 것, 들킬지도 모른다는 것은 참으로 곤란한 얘기가 아닐 수 없었다. 신경질을 부리는 정도가 지나친 점으로 미루어 아버지가 내내 속으로 가장 걱정한 것이 무엇인지를 짐작하기는 그다지 어렵지 않았다. 우리는 집을 나섰다. 아버지가 앞장을 서고 내가 그 뒤를 따랐다. 지척을 분간할 수 없는 어둠이 우리 부자 사이를 자꾸만 갈라놓으려고 덤볐다. 하늘에는 귀 떨어진 조각별 하나 안 보였다. 쌕쌕이처럼 기분 나쁜 휘파람 소리를 지르며 들판을 온통 휩쓸고 오는 바람 끝엔 어김없이 칼날이 들려있어 목도리를 칭칭 동여 감았는데도 쩍쩍 갈라지는 아픔이 콧마루와 뺨에서 떠나지를 않았다. 대단한 강추위였다. 등 뒤에 바싹 붙거라. 바람이 아버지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내게 말했다. 나는 그 말대로 머리를 잔뜩 숙여붙이고 바람의 등덜미로 바싹 따라 붙었다. 그러자 그것은 바람이 아니었다. 아버지가 내 앞에서 바람의 칼날을 부러뜨려 양옆으로 흘려보내고 있었다. 아버지의 등이 전에 없이 커져서 갑자기 뒤에 매달린 바지개의 넓이하고 거의 비슷할 정도였다. 춥지야?
이번에는 아버지가 영락없이 바람의 목소리를 흉내내었다. 아니라고. 별로 추운 줄 모르겠다고 대답할 참이었다. 그런데 나는 엉겁결에 그만 커다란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다. 예, 너 못할 일만 시키는갑다. 아버지는 대번에 풀이 죽었다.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아버지가 또 말했다. 얼어 죽이지 않으려고 한다는 풍신이 이 모양이구나. 갑자기 고래가 막혀 아무리 불을 쳤대도 깎아중이 이마 씻은 물만큼도 방바닥이 미적지근하지 못했다. 엄동의 한복판에서 졸지에 당한 일이라 방구들을 뜯어 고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아궁이를 손보고 화덕 위에 구멍을 뚫어 손잡이가 긴 고래땅그레로 그을음 덩어리도 대충 긁어내보고 굴뚝도 쑤셔보는 등등으로 별의별 수단을 다 써보았으나 헛수고일 뿐이었다. 한 번 막혀버린 고래는 어거지로 우겨 넣으려는 불길을 한사코 도로 아궁이 밖으로 내뿜기가 예사였다. 덕분에 식구들은 너나 없이 곧불이 들고 밤마다 고드름똥을 싸느라고 눈을 붙이지 못했다. 솥에다 끓일 게 없는 것도 문제려니와 구들장을 데울 수 없는 것은 더욱 심각한 문제였다. 그럴 무렵에 동네 사람 누군가가 뾰족한 수를 일러주었다. 화력이 유달리 센 청솔가지를 한바탕 기세 좋게 태우다 보면 더러는 저절로 뚫리는 수도 있다는 것이었다. 그 말이 1차로 어머니의 귀에 솔깃하게 들렸던 것이고, 그래서 어머니는 양민증 문제로 직장도 잃은 채 은둔 칩거하며 잔뜩 몸을 사리고 있는 아버지를 형편없이 우유부단하고 무책임한 게으름뱅이로 몰아붙임으로써 마침내 분발시키기에 이르렀던 것이다. 바로 그 청솔가지를 몰래 쳐오기 위해서 한 집안의 가장인 아버지와 그의 장남인 내가 분연히 나선 길이었다. 원래의 목적지인 소라단까지 우리는 아무 탈 없이 그야말로 무사히 도착했다. 거리도 상당히 멀 뿐만 아니라 야간 통행은 물론 대낮에 길거리에 나서는 것마저도 아직은 자유롭지 못한 아버지 입장에서 그것은 제법 위험이 따르는 모험이었다.
더구나 거기 소라단은 행방불명된 삼촌을 찾아 아버지 자신이 직접 시체 구덩이를 뒤지고 다닌 적이 있는 유명한 학살터였으므로 밤중에 남의 솔가지를 훔칠 요량으로 살금살금 숨어 들어가는 그 심정이 어떨 것인지는 뻔했다. 다행히도 그 자리에서 삼촌이 시체로 발견되지 않았다 해서 가뜩이나 위축돼 있는 아버지가 크게 위안을 느낄 수는 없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내 소라단에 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당장 시급한 것이 청솔가지였고 들판에 자리 잡은 우리 동네에서는 아무래도 거기 이상 만만한 솔숲이 없었고 그걸 꼭 구하려면 상당한 위험과 고생을 무릅쓰고 거기에 가는 도리밖에 없었던 것이다. 산감의 눈을 피해 감시소와는 정반대쪽 으슥한 골짜기에 지게를 받쳐놓은 다음 아버지는 곧 일을 시작했다. 낫이 한 자루뿐이라서 아버지가 솔가지를 치는 동안 나는 멀찌감치 떨어져 망을 보았다. 아무것도 안 보였으나 소리만은 잘 들렸다. 너무 잘 들려서 오히려 미칠 지경이었다. 낫질하는 소리가 바람 소리를 도막도막 자르고 있었다. 그 소리는 먼저 바람을 자르고 다음 산자락을 한쪽서부터 차근차근 썰고 마지막으로 내 가슴에 부딪혀 와서는 그나마 남아있던 콩알만한 담력을 가루로 으깨 놓았다. 낫을 맞은 나뭇가지가 비명을 지르면서 땅바닥에 떨어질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아버지는 작업을 너무 서두르고 있었다. 때문에 들킬 작정으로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고운히 잠든 소라단을 흔들어 깨우고 있었다. 아버지의 서투른 도둑질 솜씨를 원망하면서 돌을 쪼는 정만큼이나 딱딱 울리는 낫질 소리에 온통 정신을 팔다가 나는 망보기를 자연 게을리해 보였다. 꿈쩍 마라! 느닷없는 호통소리와 함께 전짓불이 아버지를 환하게 사로잡았다. 너무도 놀란 나머지 아버지는 마치 헛불 맞은 노루와도 같이 펄쩍 한차례 뛰는 것 같았다. 어떤 놈이냐? 그 소리가 골짜기에 메아리쳐서 금방 되돌아왔다. 어떤 놈이냐, 아아아.
불을 꺼야 대답을 허겄네. 눈이 부셔서 고개를 바를 수가 없는지 아버지는 낯을 쥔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그 바람에 어찌 보면 대항이라도 할 것 같은 용감한 자세가 되었다. 잔소리 말고 어서 양민증이나 끄네. 여전히 전짓불을 무자비하게 들이댄 채로 사내는 기다란 몽둥이를 휘둘러 위협적으로 좌우의 소나무 둥치를 후려 갈기면서 아버지한테 다가섰다. 자네가 누구간디 내 양민증을 보자고 그러는가. 양민증 소리 한마디에 벌벌 떨 줄 알았으나 아버지는 의외로 침착하고 능갈맞게 나오는 것이었다. 보고도 몰라? 소라 산림감시소 산감님이다. 없네. 집에다 두고 왔네. 요놈 자식 좋게 말여서 말 안 듣누만? 감시소로 가자. 너 이놈! 이번에는 아버지가 호통을 쳤다. 그 소리가 또 메아리쳐서 되돌아왔다. 너 이놈 옴 옴. 어려려? 도적놈이 감히 누구더러 됩대 큰 소리요? 자식놈 듣는 자리서 어따 대고 함부로 놈자를 팡팡 놓느냐. 허허허허. 하도 어이가 없었던지 산감이 한참이나 너털 웃음을 쏟아놓았다. 그렇게 자식 어려운 줄 아는 놈이 자식가장 앞세우고 도적질 댕기느냐? 어허, 그 도적소리 고만두지 못할까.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애나 먼저 보내놓고 단 둘이서 조용히 얘기하세. 무신 소리? 애도 같이 끌고 가야지. 자네는 자식도 없는가? 애비가 못당할 꼴을 당하는 걸 아무 죄도 없는 자식이 꼭 봐야만 자네 직성이 풀리겠는가? 아까부터 이놈이 누구 보고 건방구지게 자네 자네요? 산감이 언성을 높였다. 그러나 나를 보내고 안 보내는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시비를 삼지 않으려는 기색이었다. 아버지가 나 있는 쪽을 어림으로 지목하면서 눈짓을 했다. 빨리 돌아가라는 신호였다.
걸음아 날 살려라고 숲 사이를 빠져 나는 골짜기 아래로 도망치기 시작했다. 산감의 눈이 미치지 않을 곳까지 멀찍이 도망친 다음 아버지를 기다렸다. 나처럼 아버지도 도망쳐 나오기를 이제나 저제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한참을 기다려봐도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다. 붙잡힌 아버지를 두고 나 혼자만 돌아갈 수는 없는 일이었다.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설명할 말이 없는 채로 그 자리를 떠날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나는 발소리를 죽이고 아버지가 붙잡혔던 자리로 살금살금 다가가기 시작했다. 만일 거기에 없으면 산림 감시소가 있는 맞은편짝 산기슭까지도 가볼 작정이었다. 다행히도 중간에서 아버지를 만났다. 깜깜한 속에서도 나는 아버지가 등에 지게까지 메고 있음을 알았다. 나는 잠자코 아버지의 등 뒤로 돌았다. 괜찮다. 내가 그냥 지고 가마. 내 몫에 가마니를 내리는 걸 아버지는 허락하지 않았다. 먼저 돌아가라니께 여태까지 안 가고 어디 있었냐? 아버지의 힐책에 나는 아무 대꾸도 못했다. 내가 우물쭈물하고 있는 사이에 아버지는 다시 물었다. 너도 봤자? 그 말이 뭘 뜻하는 건지 새겨들을 겨를이 없었다. 아버지가 거푸 물어왔기 때문이다. 아버지가 그 버르장머리 없는 산감 녀석 혼내주는 것 너도 똑똑히 두 눈으로 봤지야? 나는 머리를 끄덕였다. 아버지의 그 말만은 어김없는 사실이었다. 산감한테 큰소리 치는 걸 분명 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으니까. 예. 어두워서 머리를 끄덕이는 걸 못 본 성 싶어 나는 소리내어 대답했다. 그러자 대번에 아버지의 목소리에 생기가 돌았다. 사람이 그렇게 막배기로 덤비는 법이 아니라고 알아듣게 혼을 내줬더니 나중판엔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그러더라. 한때 시국을 잘못 만나 운수 불길여서 그렇지 야밤중에 나무나 헐어댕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했더니 괜찮다고 그냥 가져가시람서 지게 후에다 언제까지 주장컸냐? 그 증거로 아버지가 어깨를 들썩이자 지게에 담긴 청솔가지가 제꺼덕 대꾸를 했다. 어쩐지 혼자서 도망쳐서 숨어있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다.
아버지가 산감을 결정적으로 꾸짖는 장면을 못 본 것이 조금도 섭섭지가 않았다. 집에 가거든 너 애미한테 본대로 얘기해도 괜찮다. 아버지가 산감 녀석 버르장머리 곤쳐놓는 얘기 말이다. 예. 아버지가 앞장서고 내가 뒤를 따랐다. 귀 떨어진 조각별 하나 안 보이는 캄캄한 밤이었다. 어둠이 자꾸만 우리 부자 사이를 갈라놓으려 덤볐다. 아버지 등 뒤에 바싹 붙거라. 칼날을 든 바람이 아버지의 목소리를 거의 그대로 흉내내어 말했다. 나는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했다. 그러자 그것은 어느새 바람이 아니었다. 되게 춥지요? 이번에는 아버지가 휘파람 같은 바람 소리를 쏙 빼닮게 흉내내었다. 예. 엉겁결에 대답하고 나서 나는 내가 또다시 실수를 저질렀음을 얼른 깨달았다.